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 자쿰 퀘스트를 한번 선행캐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빅뱅 리턴즈 같은 경우는 일단은 헥터의 꼬리를 333개를 먼저 모으셔야 돼요. 뭐 전직관한테 선행캐받고 이런 게 필요 없더라고요. 빅뱅호는. 그 333개를 챙기는 이유는 나중에 3단계 할 때 이게 필요해가지고 일단 333개만 챙겨가지고 오신 다음에 1단계 불의 원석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를 만든 다음에 원래 3명 파티 같이 해서 해봤는데 한 명만 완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하실 거면은 각자 각자 채널 가가지고 하시면 좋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방 번호가, 근데 이거를 영상 보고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알겠죠? 4-2부터 일단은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뭐 4-2가 어디지 하고 좀 궁금하실 텐데 그냥 영상 보고 그냥 쭉 따라서 오시면 좋긴 합니다. 4번은 여기거든요. 여기 와서 이 위쪽으로 제일 위쪽에 있는 여기 말고 한 칸 더 위에 어디 보자. 네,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일단 이쪽이 4번이라 4번 들어가서 4번 들어오고 나면은 4-1구역으로 오는데 4-1이 끝이 아니라 4-2로 일단 가요. 가보면은 이렇게 이제 4-1로도 이렇게 상자들이 있는데 여기에는 다 이제 가짜 상자들인 것 같고, 총 열쇠를 7개를 찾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디 보자. 4-2로 오면은 여기에서 이제 네, 왼쪽으로 그냥 돌 다 깨볼까요? 똑같이 생겼는데 아래쪽에 있나 보네. 오케이, 나왔네요. 이거는 근데 뭘 토대로 하는 거지? 네, 다 같은 방향인데 그냥 위치가 정하는 거 보니까 일단은 뭐 4-2는 깼고 열쇠 하나를 얻었죠? 그 다음에 이제 4-1로 가봅시다. 4-1에서 이제 밖으로 나간 다음에 자, 일단 4번 거는 하나 했고 그 다음 거를 밖에 나온 다음에 자, 번 나가서 그 왼쪽 보고 있는 상자를 깨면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다 왼쪽만 보고 있다고 하니까 뭐가 순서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른쪽 제일 끝으로 가두고 여기서 5-2로 가봅시다. 여기도 이제 똑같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죠. 넘어가가지고 오, 2단계 진입 축하드립니다. 저는 파티원들이 각자 지금 나눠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근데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진짜 하기 힘들긴 했겠다. 5-2부터는 상자에서 나오기 때문에 왼쪽을 보고 있는 상자라고 하니까 다 깨봅시다, 여러분. 저 아까 저 위에서 나왔었는데 아까 내가 9-2 제가 했거든요. 아까는 중간에서 나왔어. 그죠? 이언님 오케이. 여기서 아까 제가 먹었거든요. 똑같으면 그대로 이거 나올 것 같은데 오케이, 정해져 있네요. 그래가지고 오케이, 이현님 혹시 계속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아니요, 이 처음 것만 깨고 세 번째 거 할 때 헥터 꼬리만 모아오면 되는 것 같아요. 브랜드 얻을 때. 처음만 깨면 되는 것 같아요. 1단계, 2단계 하는 거는. 그리고 이제 어디 보지? 그리고 2차, 2차. 그래서 이현님 덕분에 여러분들도 빠르게 깰 수 있는 공략이 만들어지겠네요. 처음에 좀 어리버리를 깠지만 이현님의 은총으로 우리가 이거 쉽게 또 빅리하시는 분들 쉽게 깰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나온 다음에 9-2는 아까 말한 대로 11-1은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문 들어가서 이거는 아예 11-1이니까 여기도 왼쪽 본 상자인데 여기는 어디로 가야 되죠? 이현님? 어? 아야, 이건가요? 앞에 거? 제일 위에 왼쪽 끝. 오케이. 왼쪽 끝으로 아, 통탄의 벽인데 이거? 갈 때 여러분들 이게 밑으로 바로 떨어지면 안 되고 제일 위로 해가지고 가야 되네요. 그래서 어떻게든 매달려서 끝까지 올라간 다음에 제일 위에서 점프하면은 아마 이야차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아야, 좌측 기준으로 두 번째라고 하네요. 제일 끝에서 돌멩이가 아니라 보물상자잖아요. 그죠? 아! 아, 진짜 눈물 난다 진짜. 저 불도 점프해서 피해야 되네요, 여러분들. 그냥 가면 안 되고, 아니면 그냥 가려면은 이렇게 제일 위에서 아마 뛰면은 오케이, 이렇게 좀 되는 것 같고, 한 번, 두 번, 여기서 좌측 기준으로 두 번째 이거 부시면 된다고 합니다. 한 대, 두 대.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걸어서 오른쪽으로 다시 나가야 되죠. 저기로 나가는 게 아니라 먹은 다음에 10-1 다음에 14-1인데 밖으로 나갑시다. 아, 여기 이제 그대로 그냥 걸어가면 되지 않나? 나갈 때는? 오케이. 여기서 그냥 굳이 줄 필요 없이 이렇게 해가지고 밖으로 나가고 그냥 떨어져도 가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 점프 좀 하고 물약을 좀 두둑히 챙겨와야지. 잘못하다가 물약 얼마 없이 오면은 나 이거 좀 낮춰놔야겠다. 혹시나 <laughs> 그러지 않겠지만 물약 다 써가지고 못 마실 수도 있으니까. 하고 그 다음에가 이제 14-1로 갑니다. 14-1은 여기에서 한 칸 더 위로 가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로 들어보면은 14-1은 어떤 거죠? 쭉 가면 되나? 이웃님. 그래서 앞으로 가다 보면은 이 녀석인가? 이거 깨면 될까요?
이언님? 오, 다행이네요. 잘 맞췄어요. 이언님, 이언님. 아니, 또 방송 또 끊겼나? 그래가지고 나는 들어오고 그 다음이 이제 16-2 차례입니다. 16-2. 16-2는 16번이 어디죠, 여러분들? 7번이나 10번 방에서 쭉 가면은 나온다고 하네요. 그럼 10번 방에서 가도록 할게요. 10번 방에서. 10번 방으로 가서 여기로 7번 방, 10번 방에서 오른쪽 끝으로 가보겠습니다. 이현님, 이거 16-2는 어디 걸까요? 그리고 운 좋게 앞에 거는 잘 맞췄네요. 10-1. 네, 감사합니다. 일로 10-1에서 끝으로 가면은 16, 여기서 한 칸 더 가야 되나? 10-2에서 한 칸 더 가면 10-2는 뭐 없지? 예. 16-2로 가지는데 끝으로 가면 16구 어딘가 모르는 폐광인데 여기서 16-2는 아래쪽으로 두 칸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고 여기가 16-2인 것 같습니다. 16-2 가면은 여기 제일 아래쪽 거 맞죠? 여기에서 오케이. 1, 2, 3, 4. 오케이. 이거 하나만 먹으면 되나요? 16-2는? 16-2에서 잡고 그 다음에 16-3으로 가봅시다. 나가서 다시 16-3으로 가야죠. 16-3은 어디 쪽 잡으면 될까요? 말씀해 주시면은 얼추 또 맞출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방 나가서 바로 윗방. 오케이. 똑같이 제일 오른쪽 아래로 가면 되는 거죠? 오케이. 아, 근데 이현이 없었으면 이거 진짜 공략을 아예 못했을 텐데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면은 충분히 하면 좋죠. 그래서 나가서 바로 위에 방이라고 합니다. 나간 다음에 여기서 16-3이 한 칸 위니까 여기로 올라가서 들어간 다음에 여기도 이제 밑점으로 세 번을 하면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똑같이 여긴 왼쪽인가?
두 개 다 나오나? 여기 제일 오른쪽인가? 이것도 그냥 불 나오는 곳. 여기까지 한번 깨보죠. 둘, 셋. 왼쪽 맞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왼쪽 맞다고 하네요. 그리고 어차피 해가지고 이거 하나 캐고, 그다음에 올라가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16-5가 오른쪽이네요. 나가서 오른쪽으로 가봅시다. 저렇게까지 16-5까지만 하면은 끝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저 왼쪽에서 올라가야 되네. 뭐 이제 길 찾는 거야. 어쨌든 그래도 제한 시간 안에 하려면은 이렇게 알고 있어야지 그나마 할만할 것 같아요. 혼자 한다고 치면은 좀 쉽지가 않아서. 본 다음에 웃자 웃자 자 점프하고 나가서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서 16-5는 아까 여기서 이제 오른쪽이었으니까 16-5도 아까랑 똑같나요? 이언님? 똑같이 아래 점프하면 되나? 그래서 에큰덕님 감사합니다. 여기는 맨 밑에서 이거 하나 깨면 되나? 아까 같이 깼었는데 어디서 났더라 열쇠가? 오케이, 여기 가운데 돌에서 나오네요 여러분들. 일단 밑에 이렇게 하면 이제 7개를 다 모았으니까 이 7개를 이제 저기에 있는 큰 저 상자한테 던지고 그냥 깨면 되는 거 맞죠? 그죠? 가서 여기에 달팽이가 배고파하네요. 눈물 흘린 달팽이가 고생 많다. 밥 줄게. 밥 주고 기타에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던지면은 던지고 난 다음에 얘가 먹은 다음에 이제 먹고 나면 이렇게 줍니다. 우리 원석을 먹고 난 다음에 이제 밖에 나가서 이거를 전달하면은 아마 클리어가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문 밖으로 나가봅시다. 여기로 나가서 여기서 포탈 제일 위에 거를 타고 나가면 네, 처음에 있던 거기가 나오니까 이러한 방식으로 만들어지네요. 오늘도 그래도 다행히 만약에 같이 깼으면 이런 영상 못 만들었을 텐데 이렇게 해서 다행이네요. 이렇게 끝난 다음에는 그냥 애한테 말 걸면 끝나는 건가요? 아우라한테? 재료를 모아왔습니다. 뭐야, 종이문서를 못 모았는데? 오케이. 이렇게 약간 설레게 하지만 가능하다는 거. 하고, 그죠. 지금 오전 10시여가지고 <laughs> 사람이 많기가 힘든 시간이긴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1단계는 통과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2단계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2단계를 보자 들어가 봅시다. 2단계 같은 경우는 보자 그냥 인내의 숲이나 끈기의 숲 같은 점프를 잘해야 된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좀 쉬워졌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2단계 화산의 숨결 도전해봅시다. 일단 이 부분은 뭐 점프가 근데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다고 하니까 처음부터 태산이죠. 달팽이를 넣어봅시다. 펫을 집어넣고 펫 있어봐야 의미가 없으니까. 피지컬 얄짤없죠? 대한민국 91년생을 무시하지 말아라. 얘 잡는 건가? 쟤 죽이는 거예요? 아, 뭐야 얘 죽여지네? 여기서 이동기는 당연히 안 써지겠죠, 여러분들? 근데 잡아는 지네? 하고 보자. 중간 밧줄 용암에서도, 아, 중간에 밧줄이 용암에서도 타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중간에 떨어져도 그냥 밧줄 탈 수 있으면은, 아야. 오, 아야. 맞아도 계속 타지네요. 아야. 오. 오. 하고, 천천히. 여기서 한 번 더, 한 번에 갈까? 점프로 갈까? 이렇게 소심하게, 이렇게 갑시다, 여러분. 오. 어. 오. 오, 방금 거 실패할 뻔했는데. 잡고. 오짜! 불나고 나면 가고. 불나고 나면, 돌멩이 안 돼! 오, 다행이다. 안 밀리, 오! 오, 심장 떨어질 뻔했어. 이렇게 하고, 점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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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성공! 원클, 원투 원클 해가지고 넘어가고, 다음에 이제 해보자. 여기서 이제 아몬 눌러야 되나요? 아몬 눌러서 뭐 받아야 되나? 2단계 그냥 밑으로 걸어가면 돼요? 아니. 한번 밑으로 걸어가면 된대요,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들어가서, 이거 완전 꿀팁이죠, 여러분들. 위에 이렇게 고생할 필요 없이 물약 좀 챙겨서 이렇게 밑에 이렇게 살아있음을 보여주고 쭉 걸어가다 보면은 중간에 긴 줄 이거 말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만 이런 건 아닐 거야. 다들 고통받고 있을 거야. 해가지고 저는 이걸 처음 해봐서 로나에서도 자쿰 퀘스트가 없이 들어갔기 때문에 메레는 안 했었고 빅리에서 처음 해보는데 <laughs> 빅리도 테섭에서는 이 퀘스트가 없었어요. 그래서 좀 부담 없이 했는데 해보니까 한 번 할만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두 번이 좀 빡세지. 최대한 위로 올라가서 돌 떨어지고 나면 넘어가고, 돌 떨어지고 나면은 최대한 위에서 제가 불 뿜고 나면은 뛰어내리고, 돌멩이 끝나고, 아 여기가 좀 위험하겠다. 여기가 좀 태산인데? 지금이니? 오케이. 들어가고 들어가고 여기서도 좀 전체를 좀 봅시다. 일단 여기까지는 안전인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는 안전하고, 하고 나서 불을 보고 가야겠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내려간 다음에 저 위에도 얘가 불 뿜는 애가 하나 있네요. 제가 불 뿜고 나면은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돌멩이 피하고 이쯤 오면은 거의 다 깬 것 같은데? 제가 불 두 개 뽑네요. 오, 엄마! 했어! 아, 좋아요, 좋아요. 지금은 경험치 떨궈도 그 문제가 없습니다. 오케이, 이제 2단계 깼고, 이제 누른 다음에 3단계를 진행을 해봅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3단계는 이제 저것만 주면 받아지는 것 같고, 선행캐가 따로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이거 333개 가지고 오면 되고, 이거 레벨 제한은 몇인지 모르겠네요. 100레벨이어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그냥 꼬리 333개만 있으면은 불의 눈을 제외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모아왔어. 오케이, 불의 눈 저는 만들어졌습니다. 해가지고 아까 31채널로 가볼게요. 여기에서 그냥 폐광으로 가진다니까 시동으로 나간 다음에 한번 나가 캐선을 해볼게요. 시동에서 하면은 아예 저 밖에까지는 안 보낸다고 하니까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자쿰 선행캐는 이렇게 끝이어서 이거 영상으로 남겨둘 테니까 안 하신 분들은 이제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